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에코앤드림이 지금 급락이 나오면서 장중에 좀 굉장히 변동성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이 오늘만 나왔던 게 절대 아니었어요. 이전에도 보시면 주가가 잘 반등이 나오다가 이런 식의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제가 일단 영상에서 에코앤드림과 관련된 정말 중요한 정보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좀 공유를 할 건데, 이 정보 같은 경우 진짜 에코앤드림의 주가가 진짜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요동칠 수 있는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제가 이 지금 정보에 대해서 유튜브를 시작해서 네이버라든지 구글, 이 다양한 루트로 검색을 해봤는데 아직까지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정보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노출되지 않은 정보를 빠르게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근데 지금 제 영상을 좀 보시는 분들께서 조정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 외국계 증권사 매도 폭탄에 여덟 개 종목이 무더기 하한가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이의 에스지 사태가 일어나면서 다섯 개의 종목이 또 한 번 하한가에 들어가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많은 종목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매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브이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한 달 동안 일곱 배나 올랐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가지고 있는 대주주를 잘 뜯어보니까 아, 투자를 조심해야겠다. 자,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에스엘바이오닉스라는 종목이 상장 폐지가 결정됐는데 그 이후부터 해서 대주주가 누군지 살펴보니까 이브이 첨단 소재를 비롯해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다이나믹 디자인, 넥스턴 바이오 이런 상장사들을 보유한 이 온씨 형제라는 사람이에요. 문제는 이 사람들이 그냥 건드렸다만 하면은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동안 베일에 가려있던 이들의 실체가 최근에 속출하는 상장 폐지 기업 속에서 조금씩 드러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무리하게 엠앤에이도 하고 새로운 사업도 추진하면서 씨비도 찍어내고 유상증자도 찍어냅니다. 그 피해를 과연 누가 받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소액 주주들한테 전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브이 첨단 소재만 그럴까요? 절대 아니죠. 테라사이언스라는 종목도 최근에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차전지 사업을 진출했다는 선언으로 주가가 올랐는데 자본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엠앤에이를 무리하게 추진을 하면서 인수자금 대부분이 차입 형태로 되고 있어요. 문제는 테라사이언스의 최대 주주인 이 씨디에스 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미 과거에 휴센텍이라는 종목을 한번 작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휴센텍 같은 경우는 지금 횡령 혐의로 인해서 거래가 정지됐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씨비 발행을 통해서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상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이차전지 사업 진출부터 엠앤에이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특정 세력의 차익 실현을 위한 주가 부양 목적이 아니냐.
결국에는 세력들이 자기 배를 채우겠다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친다라는 거예요. 삼부토건도 지금 보시면은 이 디와이디의 최대 주주인 이일준이라는 사람 보면 주가가 급등할 걸 미리 알고 십억을 태웁니다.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엠앤에이 전문가라고 불리고 있지만 결국에 마지막은 주가가 급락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상장사 쇼핑을 위해 필요한 자금은 계열 상장사의 씨비 발행 등을 통해 조달하고 있다. 회사에 돈이 없어요. 씨비를 찍어서 부실 기업을 인수합니다. 그러면 그 기업을 인수하고 여기에 재료를 붙여서 주가를 급등시켜요. 그러면서 여기서 또 한 번 유상증자 씨비 발행을 해요. 그러면 결국에 재료가 나와서 주가가 올랐던 그 종목은 결국에 거래 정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작전을 치고 그냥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런 수많은 종목들, 결국에는 세력들이 작전을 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지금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께서 가볍게 느끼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고, 지금이라도 빠르게 발빠르게 대응하실 준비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아까 유튜브에다가 대놓고 얘기하지 못한다고 얘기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엠바고 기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일정 시점까지 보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즉 어느 시점이 돼야만 이 기사가 나올 건데, 이 기사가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락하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주가를 개박살내는 과정에서 일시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죠. 하지만 이런 구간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아, 조정이었구나, 다시 올라가겠구나, 이런 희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들고 가다 보면 결국에는 이런 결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빨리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대응이라고 빨리 남겨주셔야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떤 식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파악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주식하시는 소중한 자산은 남들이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직접 스스로 지키셔야 하는 거예요. 제 말을 듣고 이렇게 대응이라고 남기신 분들은 실제로 제가 전부 다 답변을 드리면서 대응 자료까지 다 드리고 있고요. 제 실제로 유튜브에 오셔서 보시면 이 루닛이라는 종목이 주가 하락이 여기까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상승보단 하락을 대비하면서 차분하게 대응하자 그랬어요. 제가 유월 이십팔일 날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차트에도 여기까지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루닛 제가 얘기했던 대로 그대로 주가 개박살 났습니다. 제가 얘기했을 때 대응 방법 받아가신 분들은 오늘 이런 식의 손실 절대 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루닛만 그런 게 아니죠. 그리고 이브이 첨단 소재도 제가 얘기했어요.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진짜 높다. 지금 물타기 신규 매수 절대 하지 말아라. 유월 이십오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제가 똑같이 그려드렸어요. 그림을. 유월 이십오일 날 말씀을 드렸던 이브이 첨단 소재 분석 영상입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 제가 정확하게 이때 말씀드렸고요. 그 뒤에 주가 계속해서 개박산하고 있습니다. 이거 저한테 그때 대응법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팔천 원에서 주가가 지금 육천 원까지 내려가는 그 과정, 이 손실 없이 그냥 안전하게 빠져나오신 거예요. 그리고 삼부토건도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진짜 중요한 내용이 있다고. 작전 세력의 결말이 진짜 최악이라고 무조건 대응하라고 했죠. 언제? 유월 이십삼일 날 말씀드렸어요. 삼일 날. 이때. 자, 차트를 보셔도 제가 이런 식으로 삼천팔백 원 이때부터 주가 이런 식으로 무조건 내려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백 퍼센트 그대로 영상에 제가 했던 얘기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진짜 위험한 종목들 하락이 시작되기 전부터 계속해서 몇 번이나 경고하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답답한 건 유튜브에 요즘 시장에서 이 세력들이 작전치고 있는 종목들 검색을 해보잖아요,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분석을 해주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죄다 호재 기사들만 퍼와서 세력들 재탕 뉴스 띄우고 좋은 내용들만 얘기해주지 그 종목들의 지금 주가가 고점에 있는지 저점에 있는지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진짜 계속해서 주가 올라갑니다, 무조건 사세요. 그 말 듣고 매수하시는 분들께서는 결국에 나중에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되면 누구한테 대체 책임을 따지나 이 말이에요. 특히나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내용들을 모르니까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대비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반드시 대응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경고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나중에, 진짜 나중에 정말 크게 후회하시는 일 없게끔 적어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빠르게 저한테 대응이라고 지금 바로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바로 남기시고 피해보는 일 없게끔 확실한 대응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대응 자료까지 오늘 꼭 반드시 저한테 이 내용 알아가셔야 됩니다. 네, 일단 에코앤드림 좀 다시 넘어와서 좀 무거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굉장히 죄송하지만 결국에는 에코앤드림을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고, 사실 제가 에코앤드림을 뭐 들고 있으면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과 저랑 뭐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오늘 제 영상을 좀 와주신 분들께서 최소한 좀 손실 없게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게끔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저한테 이렇게 좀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엠바고 기사부터 시작을 해서 대응 자료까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대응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좀 긴급으로 만든 거고요. 안에 어떤 내용들이 있나 간단하게만 보면 뭐 세력들의 매매 전략부터 기업 분석 자료, 그리고 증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공식적인 내용과 세력들의 평단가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좀 이런 내용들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나서 이 종목을 대응해야지, 그냥 단순하게 무시하고 넘어간다면은 나중에 주가가 폭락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에이 뭐 별일 있겠어? 어? 아니면 큰일 없겠지, 이런 식으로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요. 지금 일단 좀 빨리 대응이라고 남기신 다음에 에코앤드림 효율적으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에코앤드림을 이런 구간에 들어가지 않았고 이런 구간에 들어가지 않았으면 솔직히 요즘 나오고 있는 이런 급락 전혀 걱정이 안 될 거예요. 자, 이 말이 뭐냐면 우리는 에코앤드림 같은 종목은 바닥에서부터 미리미리 발굴을 해서 세력들의 매집이 딱 끝났을 때 이런 구간에 들어가야 되는데 항상 이런 구간에 들어가지 못하고 고점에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간단한 매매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전혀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딱 일 분만 집중해서 잘 들으신 다음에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돈이 되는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전송 내역을 잘 보시면은 제가 카페이십사라는 종목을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열두 시 십오 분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고, 자, 지금 어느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만 사천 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분들께서는 매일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카페이십사를 매수가랑 목표가 그리고 간단하게 코멘트까지 달아서 보내드렸는데 구천팔백 원에 제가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삼 거래일 만에 팔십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종목이 제가 아무런 이유 없이 보내드린 게 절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기법이죠. 세력 신호가 정확하게 구천팔백 원에 포착이 됐기 때문이에요. 자, 유월 이십삼 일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발송해드렸던 날짜와 자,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거 지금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차트상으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등장을 해주는 게 바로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자, 그 뒤로 주가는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였고요. 삼 거래 만에 팔십삼 퍼센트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보여드렸고, 유월 십구일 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동훈 아나텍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유월 십구일 월요일 날 제가 발송해드렸던 날짜와 정확하게 동일한 날에 세력 신호가 팔천육백 원에 포착이 됩니다. 자, 차트에는 이런 식으로 화살표 신호 포착이 되고요. 그 뒤로 주가가 뭐 상승 눌림, 그리고 상승 눌림이 나오더니 이만 육천팔백 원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칠 거래 만에 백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급등이 나왔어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일매일 딱 한 개씩만 지금 엄선해서 챙겨드리고 있고요. 자, 애니능률이라는 종목도 제가 유월 이십일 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문자 드렸던 날짜에 세력 신호가 사천사백구십오 원에 포착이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 거고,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계속 급등이 나오면서 사 거래 만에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요, 우리 직장인분들이나 주부 같은 분들께서는 매일매일 대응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워낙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이 매도 타이밍을 조금만 놓치더라도 손실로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있는 이런 세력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눌림 구간을 주고 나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본업이 바쁘신 분들께서도 제가 드리는 매수가와 목표가만 확실하게 체크하신다면 안전하게 매일매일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바쁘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구독 인증하는 방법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삼십 초면 간단하게 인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버튼까지 같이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자, 저한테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제가 구독 인증 문자를 확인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주소록에 직접 넣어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에 여러분의 연락처를 직접 넣어드릴 겁니다. 자, 유튜브 구독이라고만 등록을 해놓기 때문에 뭐 개인정보라든지 신상에 대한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제가 유튜브 구독이라는 그룹에 여러분들 구독 인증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런 급등주들 매일매일 제가 이 무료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무료로 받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서 따라오셔도 자, 계좌에 정말 극적인 변화가 나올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저한테 실제로 간단하게 이렇게 카톡을 남겨주시는데, 자, 유튜브부터 뭐 주식 카페까지 유료 강의 정말 많은 돈을 썼지만 결국에는 김프로님이 최고다, 뭐 이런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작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삼천만 원이라는 큰 손실을 보셨지만 제 매매를 따라오시고 나서 반년 만에 자, 일월부터 오월까지 자, 매매 따라오면서 일억이라는 큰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다른 구독자님께서도 저한테 카톡 남겨주셨는데 남편 몰래 주식하면서 진짜 원금도 다 까먹었었는데 김프로님 만나서 겨우겨우 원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사월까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가 넘어가는 손해를 보셨지만 결국에는 제 매매 따라오면서 한 달 만에 원금 회복 전부 다 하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는 자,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이 세력주를 분석하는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인데 이 정도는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에 어, 키움증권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억 클럽 실전투자 대회에 참가했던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수익률 부분 잘 보시면은 상위 일 퍼센트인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천십구 년도에는 제가 마찬가지로 실전투자 대회에 참가해서 일 퍼센트가 아닌 일 등을 했습니다. 자, 수익률 같은 경우 일 위 달성을 하면서 말로만 떠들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실전을 통한 검증을 제가 직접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어떻게 보면 긴 내용인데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드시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고 있는 세력 신호 포착의 비밀은 바로 이 검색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키움증권에서 진행하고 있는 성과검증 서비스 정식으로 완료했고요. 시장 대비 초과 수익 달성했습니다. 제가 공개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많은 영상들, 그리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이 검색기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자, 실전을 통한 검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 검색 실시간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김프로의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자, 오늘 뭐 다양한 종목들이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는 급등 나올 때 쳐다보는 거 아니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포착해서 잡아야 되는데, 자, 일단 검색기 상단에 나와 있는 아우딘 퓨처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세력 신호가 이런 식으로 포착이 되고 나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자, 바닥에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왔고요. 자, 주가 올라가기 전에도 한번 포착이 됐고 그 뒤로는 계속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언제 내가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종목 아우딘 퓨처스. 자, 그리고 알루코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검색기에 포착되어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차트에 계속 신호 나오고 있었죠, 여러분들. 최근에 뭐 급등 나오고 눌렸다가 오늘까지 급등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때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를 보시면 알루코라는 종목이 유월 십육일 금요일날 자, 삼천오백 원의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포착이 되고 뭐 눌림이 나오더니 급등, 눌림이 나오고 급등. 자, 계단식으로 천천히 올라가면서 지금 뭐 일주일도 안 돼서 이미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알루코뿐만이 아니고 금강공업이라는 종목도 검색기에 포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포착됐고요. 올랐다가 조정 주고 다시 한번 포착되고 난 이후에 급등, 오늘까지 급등. 언제 샀어도 계속 수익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이유는 자, 이 검색기 안에 들어가는 이 조건을 제가 직접 넣었기 때문입니다. 자, 십 년 동안 제가 트레이딩 생활을 하면서 얻었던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이 검색기에 직접 담았고요. 세력들의 여러 가지 다양한 패턴을 분석해서 급등 구간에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주가가 뭐 올랐다가 눌리는 구간 이런 데에 포착이 되거나 아예 바닥에서 포착이 되게끔 자동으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이제 주식을 막 처음 접하시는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께서도 자, 백 퍼센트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드리고 있는 이 검색기까지 좀 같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종합해보면 자, 영상을 마지막까지 좀 꾸준히 봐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두 가지 선물 드릴 겁니다. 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확신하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문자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자, 재료부터 매수가, 매도가, 비중을 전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도 대응할 수가 있다는 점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주 검색기입니다. 실시간으로 세력 신호를 포착해서 안전한 자리에 들어가고요. 바닥에 들어가기 때문에 고점 매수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자, 수익 보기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께서 필수적으로 받아가셔야 되는 이 검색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인증하는 방법 또 한번 띄워놓고 마무리할 거니까 자, 간단하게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 한 통 남기신 다음에 자, 돈이 되는 확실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